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아이, 냠냠이 식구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이렇게 오늘은 또 이렇게 동태찌개를 했어요. 날씨도 쓸쓸하고 그래서 동태찌개 하고요. 이건 오징어하고 콩나물 볶고, 요거는 쪽파가 김장하고 나서 남았어요. 그래서 쪽파 무쳤어요. 쪽파 나물. 알타리 하고요. 요거는 노각 장아찌 담근 거. 그거 넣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냠냠 식구들 덕분에 오늘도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요 밥은 다르네.
아, 밥은 이게 무슨 밥이냐면 엊그제 호박죽 쏘느라고 팥을 삶았어요. 그래서 그 팥 물을 여기다 밥에다 부어서 밥을 했어요. <laughs> 완두콩하고.
예. 뭐 까맣다.
그래서 색깔이 이래. 네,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동태.
동태찌개.
음. 아.
동태찌개가 어떨려나? 맛있어?
맛있네. 아.
어우, 어우.
오, 맛있는데? 이거는 노각장아찌야.
여보, 쪽파 나물 무쳤어. 한번 잡숴봐.
오징어 콩나물찜 잡숴봐. 맛있게 생겼네.
이거.
콩나물 볶았어. 그냥 찜이 아니고.
<laughs>
맛있다.
오징어 괜찮은데? 낫습니다. <laughs>
오징어가 아주 크더라고. 요번에 사온 게.
맛있는데, 뭐 아주.
이것도 맛있네.
맛있지?
음,
이거 맛있어. 쪽파, 나물.
음,
맛있더라고. 동태가시고. <laughs> 괜찮네.
맛있네. 김치 먹어야 돼.
달짝지근한 게 맛있네.
달짝지근하지? 쪽파가 달짝지근해.
<laughs>
지금 맛있을 때야, 쪽파가.
음.
알타리.
오징어 먹어봐, 맛있다, 야.
왜, 오징어?
<laughs>
어. 음,
김장을 해놔서 아주 이제는.
아, 오징어 콩나물이랑 먹으니까 맛있네.
찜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볶았더니.
음,
아유, 동태살이 맛있네.
음. <laughs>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
<laughs> 응. 동태찌개를 언제 했는지 생각도 안 난다.
노각장아찌도 약해.
<laughs> 아작아작하지.
<laughs> 짭짤한데 좀.
장아찌니까 짭조름해. <laughs>
아, 살이 통통하다.
국물도 맛있네. 국물. 물이 생겼어.
오징어 맛있네.
남녀의 식구들도 어떻게 김장들을, 이제 거의 김장이 끝났을 것 같은데. 다 담그셨어요, 김장? <laughs> 응?
또 여기시요?
응? 그러게.
<laughs>
아유.
오징어가 맛있어 아주.
응.
술 한, 이거 반주 안주는 그만이다.
아. <laughs>
아,
그래도 요번에 김장하고 그 니들 그거 김치 먹방한 거에도 조회수가 아주 꽤 높더라.
그러게, 높더라고.
응? 응. 뜻밖이야. 그게 김치 먹방한 거 뜻밖이야.
맛있더라고. 김치가.
<laughs> 그렇게 생각 못 했는데.
아,
<laughs> 얼큰해 이제
얼큰해, 매운데?
얼큰해요.
동태찌개는. 얼큰해.
이것도 얼큰한 것 같아?
이것도 얼큰해야지. <laughs> 다 얼큰해. <laughs>
이번저리가 얼큰한 게? <laughs>
아, 오징어도 얼큰한 게 맛있네.
얼큰해야 돼 이런 거는. 맛있다. 콩나물이 더 맛있어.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잖아.
아유,
어,
아유, 동태찌개가 <laughs> 오랜만에 먹었더니 아주
눈물이 나는데?
<laughs> 눈물이 나. 아유, 이렇게 뭐처럼 그냥 동태찌개를 해서 <laughs> 얼큰하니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유, 진짜 잘 먹었네.
그러게 이렇게 늘 이렇게 건강하시고요. 이렇게 앞으로 또 날씨가 추워진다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잘 지내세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